현역으로 건국대학교에 입학한 여재원이라고 합니다. 네, 산업디자인학과에 입학했습니다. 이번 건국대학교 문제가 전년도들 대비 좀 도전적인 문제였는데 좀 생각을 많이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였고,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해서 이제 좀 재밌는 요소를 만들었던 게 합격하는데 좋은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수시를 내지 않고 오로지 정시만 가기로 해서 내신에 좀 힘을 빼고 정시에 집중할 수 있어서 성적이 원하는 만큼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요령이 없어가지고 인터넷에서 이제 공부 잘하시는 분들 비법 같은 거 찾아서 따라한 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. 인터넷에 이제 핀터레스트나 유튜브 같은 곳에 영상이나 사진 같은 게 많이 올라오는데 이제 다른 학원 거라도 도움이 된다면 찾아봐서 이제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건대 산디반에서 이제 수업을 하는데 재수생분들이 많았어서 약간 내가 될까 이런 두려움이 있었고, 실력도 재수생들에 비해서 딸리니까 내가 될까 이런 게 많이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대학교마다 특성이 있는데 건대도 이제 특성이 꽤 두드러지는 학교니까 그 특성을 잘 파고들어서 자기 걸로 만들면 이제 입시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